사도 바울이 너무나 사랑했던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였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제 마지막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편지의 가장 끝 부분이죠. 끝에 사도 바울이 가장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인에게 요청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삼 장 일 절에 보면 기도 요청으로 시작해요. 아, 이제 사도 바울이 이 교우들에게 기도를 요청하면서 이제 편지가 마무리되는구나. 편지의 형식상 이렇게 끝이 나는구나. 이렇게 보면 안 되고, 기도를 요청하는데 사도 바울이 가장 중요한 기도 요청을 하지 않겠습니까? 가장 사랑하는 교회니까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기도 요청을 하지 않겠습니까? 축복이 되는 기도 요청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걸 보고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면 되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겠습니다. 뭐라고 기도 요청을 하고 있죠? 일 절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하고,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뭐예요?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하나님 말씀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퍼져나간 것처럼 우리가 말씀 전하는 사역을 할 때 이 말씀이 영광스럽게 되도록 기도해달라. 이걸 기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 거예요. 퍼져나간다. 말씀이 퍼져나간다. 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것은 퍼져나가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이 퍼져나간다라고 하는 이 말이 구약에 어디에 나오냐면 시편 백사십칠 편 십오 절에 나오는 내용을 재인용한 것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시편 백사십칠 편 십오 절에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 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 말씀하면 그대로 되잖아요. 그 하나님 말씀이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떨어진 말씀이 어떻게 되느냐? 시편 기자의 시적 표현으로 하면 떨어지자마자 그 말씀이 이루어져야 할 곳으로 뛰쳐나가는 거예요. 말씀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응답이 되느냐? 하나님이 천상에서 말씀을 탁 하시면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고 땅에 닿자마자 말이 결승점을 향해서 뛰쳐나가는 것처럼 팍 뛰쳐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굉장히 중요하고 아주 놀라운 기도 요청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오잖아요. 설교를 듣고 말씀을 읽고 있는 가운데에 갑자기 우리에게 깨달음이 오고 하나님의 은혜가 오지 않습니까? 그럼 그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사방을 찾다가 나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나를 발견하고 쏜살같이 뛰쳐서 나에게 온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광스럽게 되고래요. 영광, 영광스럽게 되고. 하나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이 땅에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기도 요청 같지만 사도 바울의 축복이에요. 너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통하여 응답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가는 곳마다 환난과 핍박은 있을 것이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향하여 달려오는 것처럼 그렇게 달려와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이 기도 요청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 기도 요청이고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절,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복음은 좋은 것이잖아요. 복음은 완벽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 안 받아들일까요? 인간의 속성과 맞지 않아요. 인간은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거룩하게 되고 싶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구원을 획득하는 것이 편하지, 나는 죄인이고 나는 아무런 힘이 없고 나는 하나님 앞에 심판과 저주의 대상인데 나는 수동적이고 하나님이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셔야 한다. 이거 사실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당신 죄인입니다. 받아들이십니까? 할 때 대부분 못 받아들여요. 내가 왜 죄인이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도 요청은 무엇이에요? 내가 사역을 해보니까 하나님의 복음은 좋은 것인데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핍박과 환난이 더 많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이 기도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아, 사도 바울이 이 두 가지 기도 요청을 하는구나. 그리고 딱 끝이 나면 이제 좋은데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삼 절 보세요. 삼 절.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이게 사도 바울이 기도 요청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축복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주는 미쁘사, 미쁘다라고 하는 것은 신실하시다라는 뜻이거든요. 믿을만하다. 주는 믿을만 하시기 때문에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지금 기도하는 대상은 누구를 향해서 기도 요청을 하는 것입니까? 바울과 바나바와 실라를 향해서 지금 기도 요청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도의 축복은 누가 받아요? 삼 절 보니까 너희를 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이게 기도하는 사람들만 알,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어떤 가장 좋은 축복을 줄까? 어떤 가장 좋은 영적 유익을 줄까? 이것을 고민하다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어떤 비밀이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응답은 온전히 기도하는 자와 함께 누리게 되는 하늘의 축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축복을 누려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그들을 악한 자에게서 지키실 것이다. 이게 축복이에요. 이게 축복. 사 절도 보세요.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우리가 기도 요청을 이렇게 하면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할 것을 내가 확신하고 또 확신한다. 너희들은 반드시 이 기도를 할 것이다. 확신하노니. 오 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그렇죠? 기도하는 건 데살로니가 교인들인데 하나님이 그 기도 응답을 누구에게 행하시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기도가 응답될 때 가장 필요한 두 가지가 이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기도할 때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의 인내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좋은 것을 주실 때 항상 기다리게 하시거든요. 항상 핍박과 고난이, 고난이 먼저 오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인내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도 응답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응답 못 받아요. 중간에 포기해버린다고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인내를 기도하는 자에게 주셔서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고 마침내 기도의 응답 가운데 너희를 이끌고 가게 될 것이다. 이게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게 축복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아니 내 기도할 것도 많은데 남의 기도를 언제 합니까? 그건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 모든 구역에서 나왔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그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먼저 해결해 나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돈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 공급하실 때 하나님이 직접 손을 이렇게 돈 이렇게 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누구를 통해서 공급해요? 옆에 있는 성도를 통해서 공급하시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돈을 줄 사람이 필요한데 누구에게 주겠어요? 기도하는 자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경제적 어려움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경제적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역 식구들, 우리 성도들의 문제를 놓고 여러분 하나하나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느 날 나의 문제는 해결돼 있어요. 내 기도 제목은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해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구역장님들 이런 경험 많이 있죠. 구역원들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면 어느 날 그 기도 제목이 해결이 나에게는 이미 다 되어 있어요. 이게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는 큰 축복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너무 사랑하는 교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러면서 가장 중요한 기도의 제목 두 가지를 딱 던져주죠. 그래서 너희가 이 기도를 반드시 할 줄을 내가 확신한다. 꼭 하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우리가 아니라 너희가, 우리는 아니라 너희는 우리를 아니라 너희를 하나님께서 확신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그리스도의 인내 가운데 들어가게 하시리라. 기도의 모든 좋은 것, 하늘의 것을 기도하는 너희들에게 먼저 채우고 흘러 넘치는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게 기도하는 사람만 알 수 있는 축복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기도하실 때 기억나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 기도가요, 하나님 응답하실 때 그 사람에게만 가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먼저 와요. 나에게 먼저 와서 나에게 먼저 부으십니다. 그래서 흘러 넘치고 흘러 넘치게 해서 그 사람에게까지 흘러 넘치는 거예요. 축복의 통로지요. 이게 하늘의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있죠. 모든 것이 다 우리 중심의 기도가 아닙니까? 우리 기도 해야죠. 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곁가지로 뻗어나가는 기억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의 제목으로 주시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서 그 사람에게 달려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이 사람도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세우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셔서 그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되는 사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주의 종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개인적 기도, 우리 가정의 기도만 아니라 하나님 더 확장되고 확장되어서 하나님 구역의 기도, 이웃의 기도, 국가의 기도까지 뻗쳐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때 하나님 우리를 먼저 축복하시고 하나님 복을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교회를 위로하시고 구역을 위로하시고 사람을 위로하시는 자 삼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